수월관음도. 수월관음도는 화엄경의 입법계품에서 선재동자가 포탈락하산으로 가서 관세음보살을 만나는 것을 그린 그림이다. 수월관음도의 왼쪽 아래에 있는 조그만 사람이 바로 선재동자이다. 관세음보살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 대표적인 경전으로는 묘법연화경의 관세음보살 보문품과 화엄경의 입법계품을 들 수 있는데, 여기에 의하면 관세음보살은 남쪽에 있는 보타락가산에 거주하면서 중생을 제도하고 있으며 그곳에는 온갖 보배, 꽃, 과일이 풍부하고 바다를 접하고 있다고 한다. 입법계품에는 선재동자가 찾는 선지식의 하나로 관세음보살이 설해지고 있는데, 이러한 장면을 도설하는 것이 바로 수월관음도이다. 문화재로 정해진 수월관음도는 총 여섯 장으로 보물 제구백이십육 호 수월관음보살도, 보물 제천이백사 호 의겸등필 수월관음도, 보물 제천이백팔십육 호 수월관음도, 보물 제천삼백삼십이 호 여수 흥국사 수월관음도, 보물 제천사백이십육 호 수월관음도, 보물 제천구백삼 호 고려 수월관음보살도가 있다.